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후반의 보통내기 며느리입니다. 연애 일 년에 결혼을 한 지도 일 년인 늦은 나이에 결혼하고 늦은 나이에 결혼 생활에 대한 인생살이를 배워나가는 중인 사람입니다. 일찍이 결혼을 해서 이런 걸 다 배워나갔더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제가 늦게 결혼을 하다 보니 그간 사회에서 인생을 많이 치며 살아서 그런지 내가 왜 결혼을 했다는 이유로 이런 취급을 당해야 해? 하는 울컥한 마음이 들어서 쉽사리 배워나가지질 않네요. 다른 집 며느리들보다 좀 덜 고분고분한 저 같은 며느리분들은 아마 공감을 크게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사십 줄 넘어서기 전에 결혼을 했다 보니 제가 좀 많이 서투르고 어색합니다. 결혼을 안 했지만 스무 살 때부터 직장 생활을 하면서 쭉 혼자서 자취를 오래 해왔었기에 혼자 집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상당히 익숙해진 상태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살고 싶다고 생각이 되는 남편을 만나게 되어 뒤늦게라도 인생의 변화를 줘보면서 결혼이라는 큰 결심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사실 지금까지는 결혼 일 년 차라 제가 남편에 대한 콩깍지가 덜 벗겨진 걸 수도 있지만 크게 손해본다는 생각 없이 함께 살고 있는 것에 만족을 하는 중입니다. 와인을 잘 알고 또 저만큼이나 자취생활을 오래 하면서 혼자 밥을 오래도록 만들어왔던 남편이 부엌에서 시간 보내는 걸 좋아하는지라 옆에서 저도 좋은 와인을 많이 마셔볼 수도 있었고 그에 맞는 안주라든지 식사도 맛나게 곁들여 볼 기회가 많았어요. 코로나로 연애하던 때처럼 친구들을 우르르 불러 와인 파티를 할 수는 없었지만 거리두기 인원 제한 내에서 잘 지켜가면서 저희 신혼집으로 지인들을 조금씩 초대해서 함께 한 주를 잘 보냈다면서 돈독여주는 마음으로 금요일이나 주말을 와인과 함께 보내보곤 했습니다. 서로 공통으로 아는 지인들이 많고 또 저희가 애초에 연애를 시작한 것이 와인 모임에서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공통된 점으로 여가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어요. 여기까지만 보면 저희 부부관계를 굉장히 이상적이고 또 고급스럽거나 우아한 것처럼 볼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는 단순히 사회 모임이 많아져가던 나이대의 싱글이기도 했고 뭔가 시간을 보람차게 보내고픈 마음에 와인 모임에 참석을 하게 되었던 것일 뿐이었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수업에서 배웠던 와인에 대해 이 차 술자리에서 복습을 해가며 와인 맛에 길들여져 갔고 그러다 보니 우리가 결혼을 한 김에 우리의 신혼집을 보다 많은 지인들이 오고 가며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와인바로 만들고 싶었던 것뿐입니다. 단순히 이 모든 건 허영이나 누군가에게 잘 보여지기 위해서 했던 일들이 아니라 우리 부부의 행복들 중에 하나였어요.
집으로 초대를 하는 상대는 비단 남뿐만이 아니라 저희 양가 부모님이나 친인척들도 줄곧 초대를 해왔어요. 양가 부모님은 언제든지 오셔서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늘 열려있는 듯 오시라고 말을 하는 편이었고요. 그래서 저희 친정 부모님도 주말을 맞아 잠깐 서울에 다녀가시면서 저희 집에서 즐겁게 머물다 가곤 하셨고, 비교적 가까이 살고 계시는 저희 아버님도 비록 혼자이긴 하시지만 심심하면 저희 집에 다녀가셔서는 맛있는 며느리밥을 드시고 가려 하곤 하셨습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늘상 혼자 계신 아버님 걱정을 많이 하던 남편도 신혼집에 자주 찾아오시며 얼굴을 보여주시고 스스로도 재밌어 하시는 아버님을 보며 걱정하던 마음을 좀 놓는 듯 했고, 저도 저를 편안하게 생각해주고 와서 밥 한 끼라도 잘 먹고 가주는 아버님께 감사한 마음이 상당히 컸습니다. 양가 부모님과 잦은 교류를 하면서 비로소 우리가 늦게 결혼하게 되었으나 정말로 한 가족이 되어가는 듯 했고요. 그래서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처럼 지내는 것에 참 만족을 했습니다. 코로나가 터졌어도 가족들 간에 밥 먹는 시간을 꼭 가져보기 위해서 누구보다 개인 방역도 열심히 지키면서 지내왔을 정도였어요. 남편한테 여동생이 있는데 저희 아가씨도 저 들어오고 나서 아버님이 유독 우리 집에 가려고 주말을 기다린다면서 즐거워하는 아빠 모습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다며 저한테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해줬고요. 그래서 저도 아가씨 말하는 게 너무 예뻐서 아가씨를 봐서라도 아버님이 집에 오실 때에는 잘 드시고 가실 수 있도록 요리를 신경 써서 해버릇 했네요. 주말은 웬만하면 푹 쉬는 게 좋지만 제가 또 아무것도 안 하고 내버려두면 어색해서 몸이 근질거리던 타입인지라 요리를 하고 식사 준비를 하는 것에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처음 한동안은 제 기분에 거슬린다고 할 만한 게 전혀 없었어요. 아버님은 오시면 그저 잘 보이고 싶다는 마음에 막 먼저 오시기 전부터 연락을 해서는 오늘은 뭘 드시고 싶으세요? 하면서 아부 어린 소리도 해봤고요. 뭘 드시고 싶다고 늘 딱 말한 적은 없었지만 대충 고기 어쩌고 하시면 고기 요리를 내어왔고 얼큰한 어쩌고라고 하면 얼큰한 국물 요리를 내어드리면서 나름 눈치 싸움을 하는 것 마냥 제가 눈치껏 메뉴를 정해서 만들어드리곤 했습니다. 아버님도 초창기에는 며느리 하나 정말 기똥차게 잘 둔 것 같다면서 저를 마냥 좋은 며느리라고 칭찬을 해주셨고, 그렇게 말씀해주는 아버님께 칭찬용으로 당근 하나 얻어먹은 것 마냥 뿌듯해하곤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람을 참 익숙하게 만드는 건지 아버님은 더 이상 고맙다는 소리도 안 하고 오히려 매주 찾아오는 것을 아주 당연스레 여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정확히는 지난해 코로나 재확산이 시작되었던 광복쯤부터였어요. 한 달에 많아야 두 번 정도 오시던 분께서 그날은 주말이 되도록 연락이 없길래 안 오시는가 보다 하면서 세수도 안 하고 남편과 뒹굴거리면서 티비로 넷플릭스를 보고 있었는데요. 순간 초인종이 울려 나가보니 아버님이셨습니다. 들어오자마자 밥을 쫄쫄 굶고 있었다는 아버님은 아무 것이나 차려내달라고 하셔서 제가 일단 있는 대로 급하게 국까지 만들어서 한 끼 식사를 차려드렸습니다. 그날 아버님은 밥을 다 먹고 난 뒤에 뜨뜻하게 낮잠을 자고 싶다고 하시더니 평소 같았으면 밥을 먹고 한참 노시다가 남편의 차를 타고 집으로 가신다거나 혼자 운동을 하겠다며 지하철을 타고 가셨는데요. 그날은 슬그머니 저희 안방을 쳐다보더라고요. 아무래도 눈치상 침대 위에서 편하게 누워 자고 싶다는 눈치인 것 같았고, 그래서 저는 급하게 이불을 내어드리고자 했지만 아버님이 곧바로 잠에 빠져 쓰러질 것만 같은 상태여서 일단 저희 안방 침대 위에 전기장판을 켜드리고는 주무시도록 했습니다. 그날 결국 시아버지는 저녁 대바람이 되어서야 일어나셨고 저녁까지 잡수시고는 저희 침대 위에서 주무시고 가시느라 저희가 소파 위에서 잠을 자야 했어요. 무슨 일에서였는지 그날 아버님은 평소 하지 않은 짓들을 하면서 저희 집에 꼭 붙어 계셨고요. 주말 이틀 내내 그렇게 밥을 잡수고 저녁을 드시고는 월요일 아침이 되어서야 저희가 출근하는 길에 마지못해 나갈 채비를 하시고는 함께 집에서 나가셨습니다. 이것도 그냥 집에 계시겠다는 걸 남편이 부부가 없는 빈집에 그건 아닌 것 같다고 말을 꺼내서 결국 아버님이 입을 삐쭉 튀어나와서는 억지로 나선 것이었습니다. 꼭 옆에서 누가 작정하고 우리 집으로 들어오게 하려고 술수를 부리며 아버님을 조종하는 것만 같았을 정도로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행동을 하는 바람에 제가 참 난감했습니다. 이게 다 내가 너무 결혼 초반부터 정성스럽게 대접해드리고 뭐라도 늘 챙겨드리려고 했어서 아버님의 버릇이 나빠진 건가 싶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이번 한 주만 그러고 끝이 날 일이라고 생각을 하며 쉽게 넘겨버리려 했는데요. 그 주 후 아버님께서는 소름 끼치게도 정말 매주 저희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저희 집에 옷을 챙긴 가방을 들고 오시는 것도 아니었고요. 그렇다고 뭘 다 같이 나눠 먹자고 챙겨오는 것도 전혀 아니었고요. 그냥 빈손으로 예전과는 달리 연락도 없이 불시에 토요일 점심쯤 찾아오셔서는 다 같이 밥을 먹자고 밥 타령을 하셨습니다. 제 아무리 한국인들에게 밥이 중요하고 모든 인사마다 밥 먹었냐는 걸 예의로 물어보기는 하지만 시아버지가 이렇게 준비하거나 대비할 시간도 없이 저희 집에 들이닥치는 건 며느리인 제 입장에서 그리 좋지만은 못했습니다.
집안에 뭐가 없는 상태에서 급하게 요리를 해야 하니 무슨 요리 경연대회에 나가는 것 마냥 부담이 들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부담을 무릅쓰고 뭐라도 차려내고 나서 거울로 제 꼴을 보면 꼭 무슨 현대판 추노를 보는 듯이 넋이 나가있는 저를 보고야 말았죠. 아무리 그래도 시아버지는 제게 남이자 어른이니 좀 더 예쁘게 보이고 싶고 그래서 예쁜 며느리 들였다는 소리를 듣고 싶은 욕심도 있었는데 말 그대로 욕심이니까 빠르게 접어두는 상황에 이르게 되고야 만 것이죠. 시아버지도 밥을 먹다 말고 꼴이 우스운 제가 문득문득 놀라우셨는지 그래, 요즘 일하느라 힘들지? 하면서 꼭 약 올리는 듯 몰골이 말이 아니라는 뜻의 말들을 던져냈고 그러면 저는 지그시 남편을 쳐다보면서 쓴웃음을 지어보이곤 했죠. 남편은 상황 파악을 못하고 엄청 힘들어해요 하면서 아버님 말씀에 맞장구를 쳤고 그러면 아버님은 언제 그런 질문을 했냐는 듯이 나 국 좀 더 얹어줘라 라는 식의 심부름을 시키면서 제가 일을 하나라도 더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옆에 자기 아들이 있는데도 아들은 한 번을 시키질 않더라고요. 점점 저에게 자신은 윗어른이고 시아버지고 그러니까 깍듯하게 떠받들고 살아야 한다는 걸 고의적으로 알리려는 듯이 행동을 하는 게 참 찹찹하고 슬슬 저도 열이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웬만하면 주말에 저희 친정 부모님도 모셔오고 싶고 친구들이랑 와인도 마시면서 놀아보고 싶었지만 시아버지가 자꾸만 찾아오고 약속이 있다고 해도 아침부터 찾아와서는 자신은 우리 집에 남아있을 테니 너희들끼리 나가서 놀다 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바람에 아예 사람들을 집에 초대하지 못했습니다. 초대를 하면 오 인 이상이 되어버리니까 거리두기 인원 제한을 초과하는 짓이라 이건 뭐 초대해서 사진 한 장 찍지도 못하고 추억 하나조차 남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남편도 저만큼이나 불편함을 느끼고 주말이 주말 같지 않다고 느껴지기 시작했는지 슬슬 저한테 그리고 아가씨한테도 아빠가 요즘 집에 너무 자주 온다는 식으로 피곤하고 힘들다고 토로를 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온 가족들이 주말마다 아버지의 일정에 신경을 써버리게 되었습니다. 혹여나 이번 주는 우리 집에 안 오시지 않을까, 다른 약속이 잡힌 건 없을까 하는 그런 혹여나 하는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집으로 찾아오는 주기를 매주로 소폭 줄이신 시아버지는 급기야 저희가 함께 합가를 하는 게 어떻겠냐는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보니 아버님은 그간 주변 친구분들께 자녀 부부랑 함께 살아야 하는 게 아니냐는 식의 핀잔 아닌 충고를 듣고 계셨던 모양이었습니다.
어쩐지 지나치게 집에 자주 오고 지나치게 본인과 함께 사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가면서 저희가 아버님과 함께 살아가는데 익숙해하도록 만들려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더니 이게 다 합괴를 하기 위한 것이었더라고요. 주말에 와서는 이제 내 밥그릇 정도는 하나 있지? 라면서 실실 쪼개시더니 주말 내내 본인 집을 가려 하지 않고 함께 지내려고 하는 것은 뭐 몇 달째 당연하다시피 한 아버님의 모습이었고요. 거기에 이어서 본인은 침대에서 자는 걸 좋아한다면서 손님 방에다가 자기 침대를 놔주라는 말까지 하셨습니다. 같이 사는 게 영 나쁜 것 같지는 않다면서 함께 살아도 좋겠다는 말씀을 불현듯 하시더니 저희 아직 신혼이에요 하면서 남편이 그건 아닌 것 같다는 말을 하면 꼭 저렇게 인정머리 없는 말을 한다니까? 하면서 기분이 나쁘다는 티를 팍팍 내곤 하셨죠. 저희가 둘 다 직장인이라서 함께 누굴 만난다거나 하다못해 저희 친정집을 가더라도 시간이 남는 건 주말뿐인데 그런 귀한 주말에 자꾸만 시아버지가 저희 집에 와서 밥을 달라 하시니까 저희가 도대체 뭘 할 수가 없는 지경이었어요. 그냥 모른 척하고 집을 나가면 되지 않냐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잠깐 지인들을 만나러 저녁에 외출한 적이 있었는데 그날 아버님이 글쎄 본인 화난 걸 표현하겠다면서 온 집안에서 혼자 삼겹살을 구우시며 환기도 안 시키고 집안의 고기 냄새가 다 배도록 만들어 놓은 바람에 저희 둘 다 주말이 지난 다음 날까지 집안에 있는 고기 냄새 빼느라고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님께 조금이라도 왜 그러셨냐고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니들이 밖에 나가지 말고 시아비 밥을 차려줬어야지 하면서 오히려 역정을 내시니 이거 참 대화가 안 통하더라고요. 앞으로도 이런 식의 복수가 자잘하게 하실 게 너무 불보듯 뻔해서 더더욱 행동에 주의를 하게 되었죠. 그러다가 작년 말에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오랜만에 집에 가도 되냐고 연락이 왔는데요. 어, 제가 도저히 오시라는 말을 못하겠는 겁니다. 어쩌지 하다가 혹시 몰라 일단은 약속이 있다고 일 차로 말을 둘러댔고요. 바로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 이번 주에 우리 부모님이 오고 싶어 하는데 또 시아버지가 오셔서 먼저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면 어떡하냐고. 나도 우리 부모님 너무 보고 싶은데 이건 정말 너무한 게 아니냐고 막 화를 내니 남편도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자기가 해결을 하겠다면서 전화를 끊으라고 하더군요. 자기만을 믿으라고 해서 제가 불이 나게 저희 부모님께 전화를 해서 선약을 취소했으니 집에 오시라고 기쁜 마음으로 연락을 드렸는데요. 아, 진짜 그 주말에 시아버지는 또 연락도 없이 토요일 점심때 저희 집에 오신 바람에 졸지에 양가 부모님이 저희 집에서 함께 모이게 되었는데요. 남편의 말로는 시아버지가 이번 주는 집에 있겠다고 분명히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시아버지는 뭐가 그리 불안하셨는지 내 침대 잘 있나 보러 왔다 하면서 손님방으로 들어가셔서는 저희 부모님이 그 방을 쓴 흔적을 보자마자 아니, 누가 내 방에 들어와서 잠을 잔 거야? 주인 허락도 없이. 하면서 화를 내버리셨어요. 그 바람에 저희 부모님은 졸지에 딸내미 집에 왔다가 에이도 없이 사돈방에서 뒹구르며 장꼴이 되었고, 저와 남편은 도대체 왜 손님방을 자기 방이라고 우기며 저희 부모님께 눈치를 주는 건지 이해를 할 수 없다면서 시아버지께 더욱 악감정이 생겨버렸습니다. 남편은 잠깐 화났는지도 모르겠지만 저의 경우 제 부모님 앞에서 그런 기분 나쁜 태도를 보이는 것이 정말 승질머리가 차올라왔어요. 결국 저희 부모님은 뻘쭘한 분위기 속에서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집으로 돌아갔고요. 시아버지는 역시나 일요일도 저희 집에서 보낼 심상이셨는지 아무렇지 않게 손님방 안으로 들어가시길래 제가 아버님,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시죠? 라고 성질을 결국 내버렸습니다. 생각 없이 방으로 들어가던 아버님은 너 지금 뭐라 했냐? 라고 성질을 부리셨고, 남편은 남편대로 저를 말리다가 그렇게 저희는 주말을 또 통째로 날렸어요. 아버님은 결국 저녁 시간이라 졸립다면서 집에 가지 않고 저희 집 방에서 잠을 주무셨고, 저는 밤새도록 씩씩대면서 남편이랑도 한마디를 안 했어요. 중간에서 정리를 제대로 해주지 않은 남편이 이 시국에 코로나보다 더 재수없고 미웠으니 뭐 말 다 했죠. 신혼이고 뭐고 아주 일 년차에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는 월요일에 출근을 하면서도 저는 시아버지고 남편이고 알아서 밥 처먹고 가라며 그냥 인사도 안 하고 회사로 출근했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친정아버지는 제가 걱정이 되셨는지 주기적으로 연락이 왔습니다. 딱 보니 시아버지가 말도 없이 자꾸만 집에 찾아오는 것 같은데 그게 맞는 거냐며 왜 사위는 중간에서 한마디를 못하고 내 딸을 힘들게 하냐면서 저한테 역정을 내시다가 급기야 저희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는 실제로 화도 내셨다고 해요. 그 바람에 남편도 계속해서 저희 아빠한테 사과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아버지가 아들 말이며 며느리 눈치를 귀뚱으로도 신경을 쓰지 않는지라 주말이 되면 시아버지는 또다시 계속해서 집에 나타나셨고요. 그 난리를 피우시고 며느리한테 집에 가는 소리를 들었는데도 나도 그만 같이 살고 싶다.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거 귀찮고 피곤하다. 하는 뻘소리를 꺼내기도 하셨답니다. 진짜 주제 파악이고 눈치고 뭐고 진짜 다 밥 말아 믹서기에 갈아 드신 분이셨어요. 그런데요, 이번 설을 앞두고 저희 아빠가 안부 연락처 저와 통화를 하다가 요즘 시아버지가 어떻냐는 아빠의 질문에 제가 그만 눈물을 왈칵 쏟아버렸습니다.
진짜 너무 눈치도 없고 막가파라 상대하기 짜증나고 힘들어 죽겠다며 제가 정말 주말이 주말 같지 않다며 아빠 앞에서 정말 통곡을 했는데 그때 저희 아빠가 알겠다고 진정을 시키고는 전화를 끊으시더니 평일 월요일에 바로 저희 집에 오셨어요. 들어오자마자 인상 다 찡그리고 무슨 일본 야쿠자 마냥 떡하니 저희 집 문 안으로 들어오시는데 저희 남편이 소파 앞 거실 바닥에 앉아서 티비를 보다가 장인어른! 하면서 바짝 일어나서 아빠를 맞이하더라고요. 아빠는 사위가 앞에 있어서 말을 가려 하려다가 그래도 딸내미 상처받는 게 더 신경이 쓰이셨는지 남편을 두고 말씀하셨어요. 주말에 네 아버지 오시면 내가 이번엔 진짜로 가만 안 둘 끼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편한테 자기 선에서 시아버지가 다시 집에 오도록 하지 말고 제대로 막으라고 경고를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남편도 곧장 그 소리를 알아들었는지 알겠습니다. 심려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하면서 고개를 연신 숙였고요. 그리고 대망의 토요일, 저는 오랜만에 친정아빠와 함께 한 집에 사느라 참 기분이 좋았어요. 아빠 좋아하는 묵반찬도 만들어드리고 토요일이 되던 날까지 아빠랑 일부러 장을 보러 가기도 하고 오랜만에 사위랑 셋이서 술도 마시면서 시아버지 한 사람 때문에 주말에 쉽게 누려보지 못한 부모님과의 시간을 더욱 소중하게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아빠도 그간 딸 때문에 맘고생이 있었는지 자기 품에서 좋아라는 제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나 우리 딸 하면서 따뜻하게 부르곤 하셨고요. 그런데요, 분명히 남편도 제대로 자기가 오지 말라고 말을 했다고 주말에는 며느리도 친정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의무가 있고 이 집이 나 혼자 집도 아니고 우리 두 사람 집이니 맘대로 자꾸만 오지 말라고 험한 소리까지 해가면서 부탁을 했다고 했는데 분명히 그랬는데 시아버지가 점심시간이 되어 띵동 하고 벨을 누르곤 나타나셨습니다. 아, 온 집안의 공포가 스멀스멀 밀려왔어요. 시아버지 눈치가 보여서냐고요? 아니요. 저희 아빠가 얼만큼이나 화가 나서 분노를 표출하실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했거든요. 뻔뻔하게 집 안으로 들어오는 아버님은 또다시 자기 방인 듯 손님방으로 대놓고 문을 열고 들어가셨다가 이내 저희 아빠 짐가방이 풀어져 있는 것을 보고는 순간적으로 에이씨 하는 탄식을 하셨습니다. 시아버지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그 말을 하신 바람에 순식간에 분위기는 싸해졌고 뒤에서 급기야 저희 아빠가 참다 참다가 사돈, 지금 뭐라 했습니까? 하면서 그 앞에 딱 서시는데 아휴, 한눈에 봐도 우리 시아버지랑 친정아버지 덩치 차이가 한 두 배 정도는 되더라고요. 인상 딱 찡그리고 문 앞에 서서 자신을 내려다보니 순간 지도 동물이라서 위기를 본능적으로 느낀 건지 아니, 나는 어디서 자야 하나 해서 말이죠. 하면서 말끝을 흐리는데 아빠가 다시 말씀을 하셨어요. 뭘 자, 네 집 가서 자셔야죠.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시아버지는 용기 내 아빠를 올려보면서 아니, 뭔 말씀을 그렇게 사돈도 여기서 자잖아요? 하면서 맞받아줬고 이내 저희 아빠는 기가 찬다는 듯이 헛웃음을 한번 지어 보이고는 하, 진짜 이 양반이 말로는 안 되겠네 하면서 손을 한번 올렸는데 순간적으로 시아버지가 자신을 때리는 건 줄 알고 손으로 얼굴을 막으려 몸을 웅크리셨어요. 정말 딱 봐도 아주 찌질하고 못나고 우습고 뭐 그런 꼴이었죠. 아빠는 시아버지께 남의 집에 왜 허락도 없이 와서 자려는데요? 니 뭐 돈 줬어요? 내 딸 집은이 반인 집에서 뭔데 자꾸 와서 멋대로 자는데? 하면서 험악하게 시아버지 어깨를 몇 대 치니 아버님은 아, 왜 자꾸 치는데? 하면서 저희 아빠 손을 뿌리치는 겁니다. 그 순간 저희 아빠가 핸드폰을 켜더니 어디다 전화를 하셨고 급기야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저희 집 밖에 손님들이 도착을 했어요. 글쎄 저희 아버지가 아예 저희 집에 들어와 살겠다고 사돈이 자꾸만 내 딸 옆에서 이지랄을 떨면 자기도 내버려둘 수가 없다면서 이삿짐 직원들을 밖에서 대기를 시키다가 아예 그냥 저희 친정에서 가져온 저희 아빠 옷들부터 시작해서 옷걸이, 안마의자까지 집안으로 들여왔고 그 뒤에서 익숙한 얼굴이 보여 어? 하고 보니 저희 엄마가 직원분들을 다 진두지휘 하시면서 급기야 저희 엄마도 이 집안에 이사를 오겠다면서 본인 쓰시던 화장대부터 장롱까지 들고 와서는 저희가 컴퓨터 놓고 쓰는 방에 들여보내신 겁니다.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사이좋게 방을 나눴을 거라고 청소하는 분도 불렀으니까 신발 신고 계신 직원들 신경 쓰지 말라고 저희를 소파에 앉히던 엄마. 그리고 그 사이에서 보기 좋게 오도 가도 못한 채 본인이 쓸 방이 없어서 입구 한켠에 서서는 직원들이 짐을 옮기는 것을 구경하고 계셨던 시아버지. 급기야 저희 엄마 아빠가 각자 방에 본인 짐들과 급기야 친정에서 가져온 침대 하나까지 집어넣고서는 콧노래를 부르며 짐을 푸니 시아버지가 아니 이거 참 여기 우리 아들 집이기도 한데 하면서 저희 친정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을 그대로 따라 하시는데요. 저희 아빠가 입 안 다무냐고 손으로 한 대 치겠다는 듯이 늙어서 젊은 애들 앞에서 안 쪽팔리냐 이 자식아? 하면서 빈정거리니 자식 앞에서 사돈한테 그딴 취급을 받는 게 굉장히 수치스러웠는지 뒷걸음질만 치시다가 저희 남편이랑 눈도 못 마주치고 불이 나게 도망치듯이 집을 나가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잽싸게 시아버지 뒤로 쫓아가서는 엘리베이터까지 눌러주면서 늙을 거면 곱게 늙어 이 양반아. 다음 주에 또 나타나면 아들 앞에서 내 주먹에 피 터지는 줄 알고 라고 말을 하니 그 말이 또 치 떨린다며 잽싸게 엘리베이터 타고 떠나셨대요. 아빠는 그 얘기를 저희 남편 앞에서 하시면서 내가 네 아버지 피 보는 일 없게 해라 라고 제대로 경고를 날렸고, 그 바람에 남편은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무조건 알겠습니다 라고 하고는 안절부절 못하다가 느지막이 베란다에서 시아버지께 전화를 하더라고요. 우리 집 또 오면 나 장인어른한테 맞아 죽을 줄 모르니 제발 근처도 오지 말라고 애걸복걸을 하더라고요. 그 바람에 시아버지는 아이고 안 가 안 가 하면서 절대로 다시는 안 갈 거니까 사돈한테 말 잘 전하라고 하셨고요. 노인네가 더 늙기 전에 아들 며느리랑 같이 살면서 며느리 밥을 삼시세끼 얻어먹으면 살려고 했나 본데 그렇게는 안 되죠. 합가하는 줄 알았으면 제가 미쳤다고 결혼을 했겠냐고요. 혼자 사는 그 자유를 잃은 것만으로도 살짝 아쉬운 결혼 생활이었는데 저희 부모님 아니었으면 하마터면 정말 꼼짝없이 시아버지 행동에 말렸다가 합가로 이어질 뻔했네요. 아빠 고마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